아가들은 스위치만 보면 눌러요. 누르고 또 눌러요. 소리까지 나면 더 계속 눌러요. 소리와 불빛까지 더해지면 하루 종일 눌러요. 고민 끝에 파워 스위치는 빼버리고 리셋 스위치를 전원 버튼으로 교체 작업하기로 결정했어요. 간단하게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워 스위치와 리셋 스위치 핀을 빼고 리셋 스위치 핀을 파워 스위치 자리에 꽂으면 돼요. 파워 스위치는 사용하지 않고 그냥 빼놓아요.
왜?
망했어. 너무 익혀놔.
왜? 재현이가 촬영 도와줄 거야? 어? <laughs> 재현이가 촬영 도와줄 거야? 어? 아빠 촬영할게. 어?
전원 버튼을 눌렀을 때 아무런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리셋 버튼을 눌렀을 때 전원이 들어오면 성공.
뜨거워? 안 뜨거워?
리셋 버튼이 잘 안 보여서 아기가 못 눌러요. 리셋 스위치 핀을 파워에 연결하지 마시고 꼭 빼놓으셔야 합니다. 전원 테스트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다 먹었어? 맛있어? 물 줄까? 물? 음. 무슨 할매랑도 고구마 먹자. 응? 어머니 집에도 고구마 많.
아기가 아무리 눌러도 전원은 안 꺼져요. 미안하다 아들. 못 누르게 할 때는 울면서 눌렀는데 요즘은 눌러도 신경 안 쓰니까 안 눌러요.
응?
컴퓨터 하드 고장 걱정도 없고 문서 작업 중 자료가 날아갈 걱정이 사라져서 좋아요.
쟤 누를 거야?
컴퓨터 스위치를 눌러도 반응이 없자 때려요. 아기 있을 때는 그냥 아기랑 놀아줘야겠어요.